네, 우리 이제 압살롬의 반란 십삼 장에서 십구 장까지 쭉 일련의 스토리를 읽었었잖아요. 이제 이십 장을 읽어야 되는데, 이제 이십 장 내용은 하나가 따로 떨어져 있어요. 그게 뭐냐면 셰바의 반란인데요. 이 셰바라고 하는 사람은 북이스라엘 세력이에요. 본래 두 덩어리가 붙었다 그랬잖아요. 그 북이스라엘 세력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물론 므비보셋이라든지 이스보셋이라든지 이런 사울 가문의 사람들이 있어요. 또 시바라고 하는 성경에 그래도 이름이 드러나는 가문의 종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 이름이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서 다시 또 나오는 거예요. 누가? 사울 쪽, 북이스라엘 쪽이죠. 그러니까 나중에 생각해 보면은 그 사울 쪽 세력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동안 다윗이 힘이 약해지고 압살롬은 반란을 일으켜 요때다, 놓치면 안 돼. 그리고 나타난 사람인 거죠. 네, 그 사람이 바로 세바인 거예요. 세바. 반대파들은 이렇게 저렇게 또 나타나는 거예요. 압살롬도 반대파지만은 북이스라엘 쪽도 또 반대이고 다른 세력 시므이도 그렇고 이런저런 반대 세력들의 곤욕을 치르는 그런 내용이 이십 장인 거예요. 따로 있어요. 읽을 수 있겠죠? 어, 제가 성경은 이렇게 읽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내비게이션이라고 하는 책을 어, 또 따로 썼습니다. 성경 읽기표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렇게 네모나가지고 박스에다 찍찍찍찍 그을 수 있도록 하면서 성경 읽기 하는 방법은 조금은 성의가 없잖아요. 그냥 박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니까. 그래서 성경 읽기표처럼 제가 내비게이션이라고 하는 거를 만들어서 이렇게 내비를 딱딱 띄워가면서 성경을 읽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한쪽의 방법이 있어요. 그거를 이제까지 제가 쭉 어, 성경 읽어진 애를 강의해 가면서 읽혀왔어요. 그런 방법으로. 근데 이제 지금 우리가 매일매일 성경을 조금씩 읽을 분량만큼만 읽자라고 하다 보니까 제가 내비게이션으로 끊어놓은 방법이 아닌 너무 막 이렇게 괜히 막 붙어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사무엘하 이십 장에서 이십일 장을 같이 읽는다. 이 두 개가 연관이 없어요. 제가 지금 이십 장 설명을 드렸잖아요. 이십일 장은 뭐냐? 사실은 이십일 장, 이십이 장, 이십삼 장, 이십사 장이 같이 붙어 있어야지 되는 거예요. 내비게이션에는 제가 그렇게 해놨어요. 근데 지금 우리 삼육오 매일 조금씩 읽자라고 할 때에는 어쩔 수 없이 연관이 없는데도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예요. 마치 에스더하고 욥기하고 붙어 있듯이 딱 지금 그런 거예요. 그런 게 지금 계속 있지만 그런 걸 감안하고 우리가 분량 때문에 이렇게 읽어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자, 어쨌든 그래도 제가 뭔가를 설명을 드리면서 하고 있는데 이십일 장부터 이십사 장을 여러분 같이 생각하세요. 자, 지금 이십 장, 이십일 장 같이 읽어야 되고 그 다음에가 이십 장을 또 시편이랑 같이 읽어야 되고 이십삼 장에서 이십사 장 이렇게 읽게 돼 있어요. 여러분 삼육오 책 가지고 계신 분은 아시죠? 생각을 하시라는 거예요. 자, 뭐를 이십 장까지는 세바의 반란으로 읽고 그 다음에 붙어있는 이십일 장은 이십사 장이랑 연결돼 있다 생각하되 한마디로 말해라. 그게 뭔지 이십일 장에서 이십사 장이 뭔지 한마디로 말해라. 그러면 다윗의 업적을 쫙 써놓은 거예요. 기념비처럼 어떤 어떤 업적이 있었는가 라고 하는 걸 쭉 써놓은 거예요. 승전가라든지 블레셋 거인을 죽인 용장들은 누구누구 누구가 있었는가라든지 업적에 대한 내용이구나. 이십사 장까지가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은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이십 장에서 이십일 장은 그렇게 여러분들이 괜히 붙어있다 이렇게 하고 읽으시면 돼요.